티끌. 김지원. 어쩌다 잠뜻하던 어린 자식의 팔이 가슴에 얹힌다. 따스한 전류가 흐른다. 백 볼트도 아니고 이백이십 볼트도 아닌 알 수 없는 볼트. 따뜻한 온기가 심장에서 퍼 올리는 박동이 전자시계 마냥 제깍제깍 짧은 파장으로 엄습한다. 내가 세상에 왔다가 만나는 생명. 아가야, 이 우주에서 너와 나는 티끌이다. 잠든 아이에게 가만히 들려준다. 새가슴처럼 오므렸다 가쁘게 뛰고 또 새근거리는, 쌓였다 일어서고 다시 내리는 티끌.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. 티끌은 티끌을 낳고 또 티끌은 티끌을 낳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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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낳고.
아, 살아있구나. 묘하게 살아. 저 깊은 꿈속에서 온갖 티끌을 무릅쓰고 뛰놀고 있구나.